왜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이 제삼자가 이 한강을 배회했는 것이냐.
의혹의 한 시간이라고 제가 헤드라인을 달았는데요. 이 의혹의 한 시간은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 수의 큰 힘이 됩니다.
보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 제삼자의 인물이 일단 추정되는 게 이유가 이 동석자 A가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나오는 그 동선이 그 뒤로 이제 불과 몇십 분 뒤에 어떤 한 남성이 그걸 비슷하게 동선을 걸어가는 듯한 느낌, 그리고 수상택시 승강장 쪽으로 사라졌다가 다시 몇 분 뒤에 그쪽에서 나와서 토끼굴로 빠져나가는 모습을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삼자의 인물이 이 사람이 범죄에 뭐, 뭐 같이 가담했다 이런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그때 당시 그 시간에 어쨌든 한강에 있었고 수상택시 승강장 쪽으로 갔기 때문에 무언가를 봤을 수도 있다. 중요한 목격자가 됐을 수도 있다라는 이런 의구심도 같이 제기가 됐는데요. 근데 이 제삼자의 인물을 제가 이제 돌아보면서 살펴보는 결과 씨씨티비 안에서 이 인물에 대한 뭔가 의혹 제기할 만한 게 나타났습니다. 이 인물이 사실은 그 전부터 이미 한강에 있었긴 했는데 중간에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 장면이 포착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신 영상 속에는 새벽 다섯 시 이십오 분 삼십구 초쯤 이 남성이 휴대전화를 보면서 토끼굴로 나가는 모습까지 보신 바가 있죠. 이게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있었던 동석자 A의 동선과 굉장히 비슷하다. 이런 의혹까지 제기가 됐는데요. 근데 이 해당 토끼굴로 나가는 이 사람이 그 전에 이미 한 번 나간 바가 있었습니다. 새벽 세 시 삼십이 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착용 의상이 똑같고요. 지금은 얼굴이 공개되어 있지 않지만 제가 이제 모자이크 처리를 했지만 이 사람의 얼굴도 제가 비교를 해봤을 때 똑같은 남성으로 해당이 됐습니다. 이분은 새벽 세 시 삼십이 분 어떤 한 남성과 같이 토끼굴을 나가게 됩니다. 나가는 장면까지 제가 포착을 했고요. 그거는 이제 얼굴이 공개된 것 같아서 제가 그 장면을 이제 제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세 시 삼십이 분 토끼굴로 두 남성이 나갑니다. 새벽 다섯 시 이십오 분에 보였던 그 남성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나갔는데 다시 들어오는 장면까지 포착이 됐습니다. 새벽 세 시 오십이 분, 불과 이십오 분 정도 후에 두 남성이 나갔는데 그 중에 한 명만 다시 돌아오는 장면이 포착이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어, 앞에 거부터 다시 한번 우리가 보여드릴까요? 새벽 세 시 삼십이 분부터 이 제삼자로 불리는 인물은 한강공원에 있었던 거예요. 누군가와 만남을 가지고 이제 토끼굴을 통해서 이제 공원을 벗어나는, 헤어지려고 하는 듯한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나란히 토끼굴을 통해서 밖으로 나왔는데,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오십구 분, 그럼 지금 아까 세 시 이십구 분이었나요?
네.
약 삼십 분 만에 지금 본인이 다시 혼자만, 혼자만 지금 한강공원을 들어갔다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혼자만 이십오 분 후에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요.
결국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십오 분 만에 둘이 아닌 혼자가 돼서 다시 들어왔습니다. 뭐 물론 들어와서 다른 방향으로 어딘가로 또 나갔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주변을 계속 배회했던 흔적이 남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토끼굴로 다시 들어오는 장면이 포착이 되고 토끼굴에서 나와서 어디로 방향을 향하는지까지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세 시 삼십오 분 오십구 분쯤에 토끼굴로 들어와서 왼쪽 방향으로 전화 통화를 하면서 향하는 장면이 포착이 됐습니다. 새벽 네 시입니다. 수상택시 승강장 방향 쪽입니다. 그게 수상택시 승강장 쪽이라고 말한 게 아니라 그쪽 방향 쪽으로 이 제삼자의 인물이 다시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불과 한 시간 후에 이 해당 남성으로 추정되는 인물이 다시 움직이는 모습이 포착이 되는데요. 중간에 한번 살펴봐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게 있습니다. 중간의 시간에 새벽 네 시 삼십 분, 이때 동석자 A가 토끼굴로 나가는 모습이 포착이 됐죠. 중간의 모습입니다. 제삼자의 인물이 다시 토끼굴로 들어간 시각은 새벽 네 시쯤, 그리고 이 제삼자의 인물이 다시 나타나기 전까지의 시간에 동석자 A가 토끼굴로 나가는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새벽 네 시 오십육 분 삼십 초쯤 왼쪽 방향을 주시해 주십시오. 빨간색 화살표 그대로 이 해당 남성의 의상과 신발로 추정이 되는 인물이 왼쪽에서 다시 나와서 오른쪽으로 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해당 남성인지는 사실 확인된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이제 확인된 얼굴이나 이런 걸 포착을 했을 때는 지금까지의 영상은 그 제삼자의 인물이 맞았는데 이 영상은 사실 얼굴을 식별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해당 남성이 아닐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그 후로 그 해당 남성이 오른쪽에도 다시 나왔기 때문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간 방향에서 비슷한 의상을 입고 있는 사람은 이분밖에 없었기 때문에 해당 남성으로 추정되는 인물인데요. 새벽 네 시 오십육 분쯤에 갔던 방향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반대 방향으로 틀어서 걸어가는 모습을 포착이 됐습니다.
지금 이 화살표 방향이 왼쪽이 이제 수상택시 쪽이 있는 그쪽이잖아요. 그, 그쪽에 있던 곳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있다. 우리가 이렇게 봐야죠, 일단은.
맞습니다. 수상택시 승강장이 있는 쪽에 있는 방향에서 오른쪽으로 방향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근데 이 제삼자의 인물로 추정되는 인물이 나타난 시각이 새벽 네 시 오십육 분입니다. 아까 네 시쯤에 다시 들어가는 모습이 포착이 됐죠. 그리고 불과 한 시간 만에 다시 나타났습니다. 만약에 토끼굴로 다시 들어온 이유가 길을 틀어서 어디론가 다시 나가려고 했더라면 그럼 다시 나타날 이유가 없겠죠. 왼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왼쪽에서 있다가 한 시간 뒤에 오른쪽으로 이동한 겁니다. 그러면은 그 한 시간 동안 이 제삼자의 인물은 무엇을 했는가? 그리고 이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손정민 군이 사라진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삼자 인물이 무언가를 봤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무언가를 포착했을 수도 있고, 이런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제삼자 인물의 동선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사실 이 지금 일단 여기 우리가 보여지고 있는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확실하다라고 말은 못하지만은 세 시 이십구 분인가요? 그쯤에 누군가랑 만났다가 이제 헤어졌고 다시 본인만 들어왔던 상황. 근데 그 이후로 이 사람이 설령 아니라고 할지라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한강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 뒤에 이제 좀 이따 그 사진을 보면서 또 우리가 언급하겠지만은, 아니 뭐 새벽에 산책을 뭐 하는 것도 아니고 산책할 만한 약간 그런 복장도 아니잖아요.
네.
무슨 운동복 차림으로 조깅을 하거나 그런 상황도 아닌 건데 왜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이 제삼자가 이 한강을 배회했는 것이냐. 물론 어, 이분이 그냥 단순히 그냥 평소에 밤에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걸 좋아하셔서 하셨을 수도 있고, 근데 공교롭게도 우리가 지금 보도하는 포인트는 이 사람이 움직였던 그 길목과 동석자 A가 움직였던 길목이 비슷하다. 때문에 이 사람 혹시 뭐 관련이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것들을 지금 저희가 얘기했던 거거든요. 굉장히 긴 시간 동안 한강을 배회했던 점은 우리가 좀 눈여겨볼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빨간색 화살표로 움직이는 이 남성은요, 좀 전까지 보여드렸던 그 제삼자의 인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삼자의 인물의 가능성을 두고 보는 이유는 왼쪽으로 들어갔다가 오른쪽에서 나오는 모습이 그 뒤에 포착이 됩니다. 그렇다라는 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향하는 분명 방향에서 간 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이쪽으로 걸어갔을 수도 있고 아니면 뒤쪽으로 걸어갔을 수도 있는 가능성은 분명히 있다라는 거. 하지만 어쨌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방향을 튼 거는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보셨던 그 영상, 새벽 다섯 시 십팔 분, 불과 이십여 분 만에 다시 이 오른쪽 방향에서 그 해당 남성이 등장을 하죠.
그렇네요. 지금 등장하고 있네요.
맞습니다. 이 해당 남성이 등장하고 나서 그 의혹을 품었던 이 제삼자의 인물이 동석자 A와 동선이 굉장히 유사한 것 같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보신 겁니다. 근데 이 제삼자의 인물이 이 동선만 비슷한 게 아니라 그 전에 동선이 조금은 의혹을 품어볼 만하다라는 게 지금 추가로 의혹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여지고 있는 이 장면, 잔디밭을 통해서 걸어가는 거. 잔디밭 통해서 걸어가는 게 문제됐다는 건 전혀 아닙니다. 근데 다만 그 움직임이 A와 흡사했다. A가 새벽 두 시, 아, 새벽 네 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뭔가 좀 여기저기 그냥 한 곳에 맴도는 것 같은 그런 장면이 나오다가 삼십일 분쯤 넘어서면서 이쪽으로 꺾었다가 이쪽으로 꺾어 나오면서 잔디밭을 통해 토끼굴로 들어가는 모습 우리가 확인했잖아요. 그거 역재생하면 딱 지금 이 제삼자라는 인물의 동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눈여겨봤고, 때문에 유채린 기자가 이 사람이 또 다른 동선이 있지 않을까. 왜? 어쨌든 새벽 다섯 시가 넘어가가지고 이렇게 움직였으니까, 그럼 일단 먼저 들어간 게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빠져나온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 사람이 전에 뭐 했나 찾고 찾고 찾아봤더니 새벽 세 시 이십구 분경에 누군가를 만나면서 헤어졌어요. 근데 다시 삼십 분 뒤에 들어와가지고 한참을 한강을 뭔가 있다가 이렇게 다시 돌아오는 이런 장면들, 요게 참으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포인트라고 거듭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맞습니다. 이 동선을 파악했을 때 이 제삼자 인물이 꽤 오랫동안 한강 근처에 있었던 게 맞습니다. 그리고 가장 눈여겨봐야 될 필요성은 의혹의 한 시간이라고 제가 헤드라인을 달았는데요. 이 의혹의 한 시간은 뭐 이 시간 동안 뭔 일을 했다 이런 게 아닙니다. 이 제삼자 인물이 다시 토끼굴로 돌아와서 들어와서 수상택시 승강장이 있는 쪽의 방향으로 틀어서 한 시간 동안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 뒤쯤에 다시 나타나는 모습을 포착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이의 시간 동안 제삼자의 인물이 그 주변에서 무엇을 했는가, 그리고 혹시 무언가의 단서를 보진 않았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의혹 제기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